오늘 2주 만에 대통령 뵈러 왔습니다. 2월 2일 생신날 오고 다시 찾아뵙습니다. 아무튼 달성군으로 가시게 돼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께서 고향 대구로 오시게 돼서 또 대구 사람의 한 명으로 정말로 환영드립니다. 대통령님 빨리 완쾌하셔서 대구에 오셔서 따뜻한 국민들의 마음을 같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대통령 나오시면 대구에서 집회 당연히 해야지. <laughs> 이진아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는데 저는 5년간 창당 당대표로 있으면서 제 방에 와보신 분들은 회의 탁자가 있고 뒤에 큰 책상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5년 동안 그 책상에 앉아보질 않았어요. 그 자리는 누구 자리라고요? 박근혜 대통령님 자리입니다. 그 자리 비워놓고 우리 당의 국실장들도 많이 비워놨습니다. 대통령 나오시면은 그래도 우리 공화당이 모실 준비를 다 해야 되지 않느냐. 뭐 왔다가 대통령 얘기하다가 선거철만 되면은 대통령한테 45년 구형한 사람 지지하러 다 도망가고 친박들 좌장 많은데 다 도망가고 저 혼자 있으니까 제가 대장도 하고 좌장도 하고 다 합니다 요새. <laughs> 무신불립이라는 거 있죠. 신뢰와 믿음이 없으면은 그 나라도 안 되지만은 사회 자체가 안 되지 않습니까? 하물며 인간관계의 관계에서 사람을 배신하고 죄 없는 분한테 45년 구형을 때리고 23년을 형을 살게 만들고 4년 9개월 동안 정말 고초를 겪으시다가 몸이 으스러져서 이제 병원에 계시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제가 어제 시사타파인가? 자기들 말로 새빨간 그런 방송 가서 했잖아요. 권력 찬탈했다고 너가. 죄 없는 대통령한테 문재인 하는 꼬라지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국정농단을 했습니까? 전 세계에서 4년 5년을 뒤졌는데 뇌물 한 푼 받지 않고 주지도 않은 그러한 정치인이 있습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대통령을 뇌물을 덮어씌우고 국정농단을 덮어씌우고 K미르 재단에 돈 걷었다고 하더니 K미르 재단 증거 채택도 못했어요. 태블릿 PC 가지고 대통령을 그렇게 모욕하더니 태블릿 PC 가짜잖아요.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신 거예요. 만약에 우리 공화당이 그들과 같이 굴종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강을 건너자 좋은지 국회의원 시켜줄 테니까 제발 태극기 좀 그만 들고 이제 우리하고 손잡자, 그 쓰레기 같은 것들하고 손잡을 바에야 오늘 목숨을 끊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라를 이 지경에 만들고 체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말도 안 되는 소득주도 성장 신케인즈 이론이라고 나불나불 거리던 그자들, 체제를 무너뜨리고 시장경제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좌파가 역사에 아니라 위대한 우파의 역사를 좌파 빨갱이 역사로 바꾸려고 했던 그들, 용서가 됩니까?
안 됩니다.
죄 없는 분한테 45년형을 구형한 그자가 용서가 되는 겁니까?
안 됩니다.
지금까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최악의 이재명 후보 뽑아놨잖아요. 국민의힘 최악의 윤석열 뽑아놨지 않습니까? 선택권을 뺏어버리잖아요. 저것들이 뭔데 국민의 선택권을 뺏고 자선도 아니라 최악의 후보를 뽑아놓고 국민들한테 강요하는 겁니까? 더불어민주당 아니면 국민의힘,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자존심도 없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품격이 있잖아요. 품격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답게 품격도 있고 국격도 있는 거 아닙니까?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추악한 대통령 후보를 뽑아야 되는 대한민국을 그들은 뭐라고 봅니까? 윤석열이 도대체 뭐예요? 이재명이 도대체 뭡니까? 최소한도로 수신 재간은 해야 되잖아요. 자기 스스로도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가족도 다스리지 못한 자가 어떻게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돼서 이 험난한 상황을 돌파를 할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의 적폐, 붉은 적폐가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붉은 적폐를 끝장내야 되잖아요. 붉은 적폐를 끝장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저질러놓은 악법, 악행, 악습을 다 뿌리 뽑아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적폐청산 한마디 했더니 문재인이 사과해라 했더니 그 다음 날부로 꽁지 내리고 벌벌 기고 있는 윤석열이가 어떻게 대한민국의 침탈을 막을 수 있고 붉은 적폐들의 저 적폐 행위들을 막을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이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간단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중동을 비롯해서 일부 언론 방송들이 윤석열 아니면은 이재명, 이재명 아니면은 윤석열로 몰아붙이고 가는 것은 코미디 같은 선거 아닙니까? 코미디 같은 선거. 대한민국에 이런 코미디 같은 선거가 있었습니까? 이제 우리 공화당이 정치혁명을 합시다. 쓰레기 부정부패 정치인들 굴종하는 좌파들한테 굴종하고 야합하는 그러한 정당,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침탈하고 사회주의로 가고자 하는 그러한 나라, 그러한 정권 완전히 뜯어 고칩시다. 항상 국가가 어려울 때는 민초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식인들은 다 도망가고 정치꾼들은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 박근혜대통령 다 버리고 대한민국도 버렸습니다. 민초들이 일어나서 깨끗한 정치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이 얘기하는 정치혁명의 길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이 정치혁명의 길에 그 누구도 가로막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100번 양보해서 문재인과 이재명 다시 좌파들이 정권 가져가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윤석열이 그렇게 악랄한 짓을, 보수 괴멸의 짓을 했더라도 우리는 100번 양보해서 그들과 단일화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공문도 보내고 야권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은 정권 교체 힘들다 이렇게 했는데 5년 동안 나라를 이 지경이 만들 동안 좌파들하고 싸우지 못하고 굴종한 그자들이 어디 감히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합니까? 이제 절대로 그러한 잘못된 정치 관행, 잘못된 정치 우리가 바꿉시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지식인들이 나라를 살린 게 아닙니다. 부정부패 정치꾼들이 나라를 살린 게 아니에요. 나라가 어려울 때는 정의롭고 진실된 민초 국민들이 나라를 지켜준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들과 자유파 국민들이 나라를 지킵시다.
예.
무너져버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합시다. 말도 안 되는 소득주도 성장 가져와서 나라 경제를 망쳐버린 이 시장 경제도 제자리로 돌려놓읍시다.
예.
우리가 하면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한 분 한 분이 조원진이고 한 분 한 분이 우리 공화당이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뭐 선거가 내일 모레인데 조원진 그래 소리 질러가지고 이길 수 있겠어요? 오늘 삼성병원에 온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대구로 또 달성군으로 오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환영을 드리고 우리 공화당 동지 한 분 한 분이 박근혜 대통령의 안전과 건강을 걱정하듯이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대구 고향으로 잘 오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대통령께도 그렇게 건의를 드렸습니다. 아무튼 빨리 완쾌하셔서 대통령님은 참 복도 많으세요. 5년 동안 하나의 변함도 없이 아스팔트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을 외쳤던 우리들 아닙니까? 누구 한 사람 태극기를 들어라 얘기한 사람 없습니다. 누구 한 사람 돈을 준 사람도 없어요. 다 자발적으로 모든 동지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참 복도 많으시다. <laughs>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 공화당의 1호 당원으로 오시기를 환영합니다.
10,000명이 모였던 대한애국당이 50만 명의 우리 공화당이 됐습니다. 73년 정당사에서 오른쪽 우파에서는 유일하게 민초들이 모인 정당이 만들어진 겁니다. 좌파들은 이념정당화 했지만은 우리 우파들은 이념정당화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 공화당은 이미 5년 동안 오른쪽에 확실한 보수 우파의 이념정당화가 된 겁니다, 여러분. 일당백, 일당천을 할 수 있는 애국자들이 모인 정당, 대한민국을 망국의 상황에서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구국의 정당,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주고 꿈을 줄 수 있는 미래 세대의 꿈의 정당. 이제 대통령 모시고 우리가 자생했고 자립했으니까 대통령께서 자강의 대한민국 우리 공화당을 만들어 달라고 그렇게 그분에게 요구를 합시다. 우리는 대통령께 무엇을 해달라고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작은 정치꾼들이 대통령에게 무엇을 해달라, 이것 해달라, 저것 해달라 이러는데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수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병원에 있지만은 그 누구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무엇을 해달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구한 거 딱 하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제발 조원진 대표 좀 만나 주십시오. <laughs> 박근혜 대통령께서 조만간 부르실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2월 15일부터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는데 조원진 우리 공화당 후보가 제일 1번으로 내일 아침에 등록을 할 겁니다. 국민의힘이 우리 공화당을 잘 몰라요. 그들이 뼈저리게 후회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다시는 멀쩡한 대통령, 멀쩡한 사람을 배신하고 등 뒤에 칼 꽂는 자들이, 배신의 정치꾼들이 이 나라에서 나타나지 않도록 우리는 분명한 단죄를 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배신 행위에 대한 그러한 단죄를 반드시 합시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촛불 쿠데타에 의한 권력 찬탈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개인에 대한 탄핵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었고, 자유시장경제에 대한 탄핵이었고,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에 대한 탄핵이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핵을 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탄핵의 강을 건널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탄핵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탄핵 배신자들이 물에 다 빠져 죽는 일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정치고 그것이 도리입니다. 지금까지 배신한 놈들 다리 피고 희닥거리고 술이나 처먹고 윤석열한테 붙었다, 황교안한테 붙었다, 홍준표한테 붙었다, 반기문한테 붙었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박근혜 대통령님 달성군의 자리 딱 잡으니까 대구 경북 배신자들 똑바로 눈 뜨고 다닐 수 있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정치꾼들이 부정부패하고 정치꾼들이 나라 생각하지 않고 정치꾼들이 국민을 생각하지 않으면 국민이 회초리를 들고 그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이고 모든 권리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적 가치를 우리는 반드시 실현해야 됩니다. 국민이 살아있음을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보여줍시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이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이다! 주권자로서의 국민, 모든 권리를 가진 국민께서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파 국민들과 함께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행진하는데 도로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우리 공화당은 다 어르신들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젊은 사람 되게 많네. 그런데 젊은 사람이 왜 그렇게 다 잘생겼나 그래요? 애국해보세요. 애국 아마 좌파들하고 달라서 다 잘생기게 됩니다. 배신하고 요 눈치 저 눈치 보고 어디 권력줄을 타야지 잘 될까 이런 거 근심 없이 박근혜 대통령이 옳았다. 우리 공화당이 옳았다. 그 두 가지만 생각하면 되는데 복잡다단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굴 표정도 밝고 젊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2월 15일 날 오후 3시에 시청 앞에서 대통령 선거 조원진 후보 출정식을 하겠습니다. 자유우파 국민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신음하신 국민들, 그들의 악법 악행 학습에 고통받은 국민들, 윤석열한테 분통 터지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배신했는 배신자들을 처단하고자 원하는 분들은 2월 15일 오후 3시에 시청광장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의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하루빨리 자유우파 국민의 품으로 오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제가 구호 잊어버린 줄 아셨죠? 자, 목소리 낼 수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향해서 한번 써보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돌아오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